찬송가 오백구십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구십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구십 장입니다. 논밭에 오곡 백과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가 더듬어 할렐루야 찬양. 철 따라 거둔 열매 주님의 은혜라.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사막에 샘이 솟아 꽃피게 하시니 진해물 노래하고 산들은 춤추네. 메마른 모든 땅에 단비를 주시고 오곡이 풍성하게 주복을 주셨네. 은혜로 거둔 곡식 주 앞에 바치고 구원을 받은 이 몸 주님께 바치세. 겸손히 무릎 꿇어 마음을 드리고 생명을 주신 주께 다 경배 드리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욥기 사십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팔 절과 구 절, 우리 신약성경으로, 구약성경으로 팔백사 면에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팔 절 구 절, 구약성경 팔백사 면에 있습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욥을 그 욥의 친구들은요, 위로하고 격려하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하고 정죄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에게 노하셨죠. 이 화내셨습니다. 그랬을 때 누가 그 하나님의 진노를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진노하실 때에 그 진노를 견딜 만한 그런 힘과 능력이 사람 가운데는 없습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욥의 세 친구에게 내가 노했다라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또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회개의 기회를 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 말씀하시는 거죠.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가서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서 번제를 드리라. 하나님께 속죄제, 그 제물을 불태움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런 속죄제 번제를 드리라고 그들의 죄 용서해 줄 수 있는, 용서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고 알려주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되는데 꼭 어디요? 욥에게 가서 나에게 제사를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에게 제사를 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들 자신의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께 용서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서 기도하는 건데 왜 꼭 욥에게 가서 기도, 욥에게, 욥이 있는 곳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만 하는가? 그러니까 그들이 욥에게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욥이 용서해 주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 사람에게 잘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욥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또 제사를 드리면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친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렇게 욥이 제사를 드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고요, 그 욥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 친구들은 그 말씀 그대로 제사를 드리고 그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것은요, 욥의 친구들은 정말 아, 욥이 고난당할 때 그를 비난하고 욕한 그런 우매한 자들이고요, 그런 죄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의 세 친구들에게 있었던 가장 큰 복은 뭐예요? 그들이 욥의 친구였다는 거예요. 우매했고요, 또 어리석었습니다. 또 친구에게 잘못했습니다. 죄를 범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욥의 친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 때문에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어진 거죠. 오늘 이 말씀 우리 가운데 믿음의 동역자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감사한가, 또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가, 이 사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우리 이제 욥 다음에 시편 일 편 바로 나오잖아요. 이 편, 일 편 일 절에 뭐라고 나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누가 복 있는 자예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동참하지 않고요, 오만한 자들과 함께 그 자리에 앉지 않는 거죠. 악한 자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이 뭐예요? 그들과 동행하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자이다라고 말씀한 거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믿음의 귀한 동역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는 것 자체가 우리 가운데 복되다는 것입니다. 노아를 보면 어때요? 노아의 아내가 성경의 이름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는요, 전 세계가 물로 다 멸망당하는 중에 살아남는 여덟 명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 아내가 잘한 게 뭐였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의 남편이 노아였기 때문에 그가 구원받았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은요, 무엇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아버지가 노아였으니까. 그 셈과 함과 야벳의 그 이제 아내, 그 노아의 자부들 무엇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그의 시아버지가 노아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복받게 된 이유는요, 그들 자신의 어떠한 능력과 그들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노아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중에 롯이 구원받게 되어진 이유는요, 그 삼촌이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광야에 다윗이 있을 때 많은 이스라엘의 억울한 자, 불량한 자들, 어떻게 보면 사회 부적응자들이요, 다윗의 곁에 몰려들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들이요, 이스라엘 나라의 공신이 되어지고 대신이 되어진 이유는요, 그들이 다윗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모였던 열두 명의 그 모자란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이요, 사도로 이름 받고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그 이름을 붙여가면서 그들을 칭송하고요, 그들을 기념하는 이유는요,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잘나거나 내가 능력이 있어 그런 거 아닙니다. 나는 여전히 실수하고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내 삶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이유는요, 내 곁에 누가 있어서요? 정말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보시고요, 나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보시고 나의 죄를 또한 용서해 주시고요, 나의 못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감사절 주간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내가 그 사람 되어야죠. 나 때문에 내 가족이 복받고요, 내 공동체와 이웃들이 복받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내가 깨달아야 될 것은요, 내 가족 때문에, 내 이웃 때문에, 이 공동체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달아 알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남편 때문에 감사하셔야 돼요. 아내 때문에 감사하셔야 되고요. 내 부모 때문에 감사하셔야 되고, 내 자녀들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꾸 뭐 다른 것에서 뭐 다른 사람에게서 우리가 감사의 이유를 찾지 말고요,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정말 내 가족들에게 정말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그 감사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기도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내 가족의 섬김 때문에, 내 가족의 사랑 때문에 이 부족하고 어떤 문제가 많은 내가 지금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내 삶을 이어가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있고요, 내가 잘나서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감싸주는 내 가족이 있기에 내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이 감사절, 또 특별히 오늘 내 가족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그들 가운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죠. 왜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교회 공동체가 없으면은요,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습니까?
한 공동체로 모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요. 그 기도가 내 삶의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그동안 우리의 모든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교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마찬가지죠. 제가 열심히 하고 또 잘나서 저를 세워주시고 저를 인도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공동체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그 안에 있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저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시고 저에게 길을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 나로 해서 교회가 복을 받기도 하지만 교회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이 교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하루 한 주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감사절의 주간 동안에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가족에게 감사하는 기도하시고요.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이런 남편, 아내, 부모, 자녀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고 그들을 축복하며 기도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이 교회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은혜 받고 있사온데 이 교회가 더욱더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나갈 수 있도록 그 교회를 향한 감사를 우리가 잊지 않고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서문재 집사님께서 병원에서 검사받고 있습니다. 모든 검사의 결과가 또 좋게 나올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고, 지금 이 대장암에 대해서는 우리 이 암 부위가 있는 곳은 이제 이 대장 일부분이죠. 그 부분을 이제 이 뭐 잘라내고 이제 지지고, 대장암에 대한 더 치료받을 것은 없다고 합니다. 이제 그것이 다른 곳으로 전이되었는지 그렇지 아니한지 한번 확인하고요, 검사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 서집사님도 또 우리 건강하게 온전하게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그 가정이 늘 하나님 우리 가운데 평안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우리 오늘 또 이제 뭐 우리 이혜령 집사님 생일입니다. 우리 남편이 계속 병원에 있고 또 면회도 못 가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또 얼마나 또 질병 가운데 있으니까 마음이 또 안타깝고 외롭겠습니까? 위하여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심령 가운데 있도록 또한 기도하여 주시고요. 아, 그리고 또 우리 가운데 조순옥 전사님, 우리 박미선 사모님, 또 우리 이은희 전도사님, 또 그 외 우리 가운데 기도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기도함을 통하여서 그들 모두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이 아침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